히브리 뿌리를 찾아서 토브 이 편. 토브를 우리가 살펴봤었을 때 창세기 일 장에서 그대로 되니라 라고 하신 것, 그대로 됐었을 때 하나님께서 어, 의도하시고 목적하신 바 그대로 드러났었을 때 그것을 다 토브라고 하시죠. 오늘은 창세기 일 장 사 절 말씀을 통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빛을 보시니 그 빛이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번역이 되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지금 분명히 빛을 보시고 빛에 대해서 토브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가를 하시는 것이죠. 빛에 대한 평가 무엇입니까? 창조주가 의도하신 역할을 다 이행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토브하다라고 하신다는 것이죠. 그럼 빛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이 배경을 우리가 보게 되면 지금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에 흑암 중에 있어요. 흑암 중에 있고 그 흑암 속에서 하나님의 영이 물 위를 운행하십니다. 운행을 하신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하나님의 모든 계산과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셔서 빛이 있으라 하셨을 때 이제 빛이 있게 된 것이죠. 그대로 된 것이죠. 그것이 토브이지만 이 빛으로 인하여 이제 볼 수 있게 됐다라는 것, 안 보였던 것이 이제 보이게 된 것, 이 부분에 있어서도 분명히 토브하다고 하나님께서 평가하십니다. 계시가 일어난 것이죠. 전에 보지 못했던 인류가 하나님을 이미 잃어버린 상태에서 흑암 속에서 모든 공허와 카오스와 폐허 속에서 있는 인류가 이제 하나님의 계시로 말미암아, 빛으로 말미암아 회복의 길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빛 때문에 시력이 생기게 됩니다. 시력이 생기게 돼서 볼 수 있게 됐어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토브하다 하십니다. 하나님의 관점, 창조주께서 보시는 그 관점으로 피조물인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인류가 우리가 아, 볼 수 있게 됐다라는 것이죠. 너무나도 놀라운 사건입니다. 빛을 가장 먼저 말씀하셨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볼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토브하다 하십니다. 이것이 사실 우리 안에도 내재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무엇인가 아름다운 것을 보고 너무 감탄스러운 거, 너무 감동이 되는 것이 경험되어졌을 때 그것을 나누고 싶어요. 특히 우리 자녀들, 자녀들이 아직 모르지 않습니까? 너무 신비로운 것들이 많은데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걸 너무 보여주고 싶죠. 그래서 이 사진들을 보시게 되면은 이 아버지가 막내딸은 골아 떨어졌어요, <laughs> 지금. 근데 큰딸에게 있어서 이 텔레스코프를 통해서 와, 저 은하수를 너무 자세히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래서 보여주고자 하는, 그리고 아버지가 아들한테 자전거를 가르쳐주면서 자전거를 어떻게 타, 타는지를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말해주고 또 연습하도록 격려하고 하는 것. 그리고 어머니가 이 바닷가에서 너무나도 아름다운 조개를 주워서 오, 이 이쁜 그 무늬와 색깔들을 딸에게 이렇게 보여주는, 봤으면 좋겠는, 그죠? 관점을 나누고 싶은, 예, 그러한 것이 우리 안에 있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그분의 형상으로 지으신 우리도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 관점으로 이웃을 보기를 원하고 자녀를 보기를 원하고 아내와 남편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보지 못하기 때문에 부딪히게 되고 분리하게 되고 분열을 하게 되죠. 이해를 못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분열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인해서 이 장님된 우리의 눈이 열려서 바로 보게 되는, 아, 이러한 존재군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군요. 내가 이런 존재군요. 아, 내 이웃도 그런 존재네요. 네, 그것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계시해 주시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습니까? 빛이 있으라. 빛이라고 그러면은 어떤 상징적인 의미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지만, 우리가 정말 어떻게, 어떻게 우리의 본질을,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을 알 수가 있을까요? 그 빛의 역할은 무엇이 과연 하고 있습니까? 바로 성경 말씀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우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지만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계시하는 통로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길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고 이 방법을 하나님께서 채택하셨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알 길이 없어요. 성경 외에는 <laughs> 알 수가 없습니다. 모든 성경은 더 나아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근데 그냥 교육만 해서 잘 살아라, 이것이 목표가 아니라는 것이죠. 목표가 굉장히 분명합니다. 십칠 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는 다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그 어, 창조하신 그 의도하신 모든 바, 목적하신 모든 바가 그대로 나타나도록, 그래서 토브하도록 온전하게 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 모든 토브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어, 번역본을 보게 되면은 선한 일이라고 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선한 일, 착한 일 딱 생각하면은 어떻게 행하는 것, 그죠? 그러면 그 목, 성경 말씀이 목록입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착한 거고 저렇게 하는 것이 착한 거고, 어, 예를 들자면은 뭐 십계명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게 된다면은 하나의 목록이지 않습니까? 이걸 다 하면은 우리는 착한 사람이야. 지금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하나님께서 인류를 지으셨는가?
잘 생각해 봐야 되죠. 근데 여러분, 지금 토브를 살펴보고 있는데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고 하나님의 형상이 어떤 것인지를 알고, 아, 이게 나의 토브한 존재 모습이구나. 그것을 나는 이렇게 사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모든 토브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셔서 그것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해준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 토브한 것이 이것이기 때문에 이게 나의 본질이고 이것을 내가 사는 것이 너무 합당하고 마땅한 것이구나. 나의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이게 나의 진정한 본질 디엔에이구나. 내가 막 억지 춘향으로 하려고 막, 아, 안 되는 거 막 애써서 되는 그게 착한 일을 내가 해야 되니까 막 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모든 것을 다 갖추게 하셨는데 내가 모르고 있고 내 정체성이 뭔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살지를 못하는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 이 빛을 통하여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이렇게 행하시는 분이시구나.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도 그렇게 사랑하는 존재구나. 그게 토브한 것이구나. 그것을 이제 사는 것이죠. 나의 본질을 사는 것. 나의 토브함을 당연히 사는 것. 그래서 이 토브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빛의 역할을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토브한 것이 무엇인지, 나의 본질, 나의 어, 합당한 삶은 어떤 모습이어야 될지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인물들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자신이 이 땅에 오셔서 본이 되어주십니다. 너희도 토브하기 때문에 이제 토브하게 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시죠. 오늘 토브 이 편 살펴보았습니다.